사월 이십일 장애인의 날을 앞두고 장애인 지역사회 정착 과정을 연구한, 그리고 그와 관련된 법도 함께 알아보는 그런 시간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인천시 사회서비스원 정책연구실 이웅 연구위원님과 함께 얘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저희가 이제 개요에 대해서 쭉 설명을 듣고 함께 이제 얘기를 나눴습니다. 이제 오늘은 또 말씀하신 대로 장애인 자립이 무엇인지, 장애, 자립장애인의 어려움은 무엇인지 이제 전 시간에 쭉 들어봤으니까, 자, 오늘은 그 자립 과정을 유형화했다고 하셨는데 자립에 이르기까지 저마다 다른 사연의 이야기들이 많을 텐데 어떻게 유형을 나누셨습니까, 그럼?
네, 그 이 연구의 핵심적인 그 과업이었거든요. 지역사회 정착, 즉 어떤 경로를 통해서 원가정에서 거주시설로, 그리고 거주시설을 통해서 지역사회로 주거전환이 이루어졌는지가 이제 어떤 이 여-, 연구의 핵심이자 유형화의 핵심인데요. 그 그림 그 표를 잠깐 보시면서 설명을 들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네.
음, 네, 보시면 이제 지역사회 정착과정 유형화인데요.
네.
어, 이제 총 스물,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스물두 명의 주거전환 장애인분들 대상으로 생애사적인 인터뷰를 실시를 했고요. 근데 이제 이 스물두 개의 그 결과를 그냥 이렇게 나열만 하면, 어, 이게 정책적으로 큰 의미는 없어집니다. 그냥 이야기 듣고 좋은 이야기 들은 것밖에 안 되니까요.
네, 네네.
어, 그래서 이제 크게 두 가지 기준을 가지고 유형화를 시도를 했습니다. 하나는 이제 저 오른편 위에 보시면 이제 보육원 등 경유형, 그 즉 원가정에서 거주시설로의 주거전환이 이루어질 때, 어, 바로 거주시설로 들어가게 됐는지 아니면 그 사이에 보육원이나 뭐 단기 아동센터라던가 뭐 병원도 있고요.
네네. 음.
이런 데를 거쳐서 거주시설에 입소하게 됐는지를 이제 예 아니요로 두 가지 기준으로 분류를 했고요.
네. 네네.
그 또 한 축은 이제 전환주거 경유형이거든요. 뒤에서 잠시 마-, 다시 말씀드리겠지만 전환주거라는 게 어, 거주시설에서 지역사회로 나가기 전에 뭐 체험홈이라던가 그룹홈, 이제 공동생활가정이죠.
음, 네네.
그리고 뭐 자, 단기 자립생활주택 이런 것들, 소위 말해서 어, 지역사회에 나가, 적응하기 위한 어떤 연습을 하는 단기적으로 그런 곳인데, 이제 그런 곳을 경유해서 어, 독립주거로 갔냐 아니냐, 이제 요런 기준을 가지고 크게 이제 네 가지 유형을 도출을 했습니다.
음. 네네. 자, 지금 이제 이건 이제 표기 때문에 저희가 이해하긴 쉽지는 않지만 원가정에서 거주시설, 그리고 거주시설에서 독립주거, 뭐 이렇게 형태를 나누셨다는 거네요.
네네, 맞습니다.
네, 어떤 형태로 지금에 이르렀느냐.
네. 네.
네네. 이제 그렇게 나누면서 많은 분들하고 이제 얘기를 해봤는데 그 결론은 이따 나옵니까, 그럼? 이분들이 저 한 단계를 거쳐서 주거 이제 자원 자립을 했는지 아니면 이렇게 곧바로 갔는지의 그 만족도 같은 것도 다 조사가 됐습니까?
뭐 만족도라기보다는 이제
네네. 주거 정착률.
예를 들자면 뭐.
주거 정 그러니까 이분들은 다 지금 기본적으로 뭐 저기 인천시에서 제공하는 장애인 지원주택에 많이들 살고 계시고 아니면 뭐 국민임대주택이나 아니면 그냥 자 자가로 직접 뭐 매매해서 그냥 일반적인 뭐 빌라나 주택에서 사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네네. 음. 네네. 네네.
네네.
알겠습니다. 자, 그럼 유형화에 앞서 신체 장애인과 정신적 장애인으로 구분해서 분석을 하셨더라고요.
네.
이유가 있으시겠죠?
네. 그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 스물두 명으로부터 들은 이야기를 그냥 이렇게 단순히 나열만 하면 큰 의미가 없습니다.
네네.
그래서 최소한의 인제 그 기준점은 있어야 되는데요. 이게 뭐 그러니까 들으시는 분들은 대부분 아시겠지만 장애인복지법 대분류상 이제 크게 신체장애인과 정신적 장애인으로 구분이 됩니다. 이러한 그래서 최소한의 이런 구분이 있어야 정책적인 개입이 좀 더 수월할 것이라고 판단을 해서 이렇게 어 두 가지 유형으로 구분을 했고요.
네네.
어 이제 그 이 장애 유형별로 이렇게 그룹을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사실 그 장애 유형 열다섯 가지가 다 너무 다릅니다. 사실 이렇게 두 개로 분류만 하는 것도 되게 조심스러운 부분이긴 하거든요, 연구자로서.
네네.
왜냐하면 뭐 신체장애 안에도 뭐 시각장애인 분들도 계시고 뭐 지체장애, 뇌병변 장애인 다르고 네네.
그렇겠죠?
그래서 이것들을 사실은 장애 유형을 열다섯 가지를 다 고려하면서 연구를 진행하는 게 가장 이상적인데요.
네네.
현실적으로 그렇게 하기에는 너무 많은 시간과 이런 것이 투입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그래도 네 최소한의 기준점으로 이렇게 두 가지로 구분을 했습니다.
음. 네, 네네. 알겠습니다.
네.
네네. 그거는 이해를 하겠습니다.
네네.
<laughs> 자, 그런 이유가 있었군요. 이 방송 들으시는 분들이 구분한 기준에 궁금해 하실 듯해서 질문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유형별로 이제 설명을 좀 자세히 더 해주시죠.
네. 이제 그림 같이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세 번째 그림인데 이제 먼저 A 유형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네네.
이제 가장 많이 많은 사례였습니다.
네.
열한 개 사례가 여기 A 유형에 해당되는데요. 말씀드리면 원가정에서 거주시설로 들어갈 때 그리고 거주시설에서 독립주거로 나아갈 때 다 중간 단계 하나씩 다 거쳐간 그러니까 주거전환의 양이 되게 많은 분들이죠.
네네.
되게 힘드셨을 것 같아요.
네네.
여기 여기저기 옮겨 다니면서 어 살아가셔야 됐기 때문에.
음.
근데 이제 이 A 유형의 이제 공통적인 특징을 보면 부모님의 이혼이나 이제 뭐 사망사고 같은 걸로 이제 사적 돌봄이 없는 상태에서 보육원에 들어가신 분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네네.
이제 원가정에서 살 수가 없게 된 거죠.
음.
이런 공통점이 있었고 또 하나의 공통점은 이분들이 장애 판정을 대부분 어 보육원에 있을 때 받으신 경우예요.
네네.
그러니까 장애가 있는 줄 몰랐으니까 보육원에 들어갔겠죠. 안 그랬으면 다른 방 그 방법을 취하셨을 텐데.
그렇겠죠.
네. 그래서 이제 보육원에서 머물면서 장애 판정을 받아서 이제 거주시설로 입소하게 된 이제 요런 특징이 있고요.
음.
그래서 다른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다른 유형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그 전원주거가 상당히 많이 어 이루어진 그런 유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네.
근데 이제 이 유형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이렇게 아까 말씀드린 사적 돌봄 부재로 인해서 원가정에서 장애인 거주시설로 입소할 때 보육원을 거쳤다는 점인데요.
네네.
이게 사실 이제 장애인복지 분야에서는 좀 어떻게 보면 간과된 부-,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 이렇게 경로를 따라가다 보니 이제 공적 지원이 개입하는 지점이 드러난 건데요. 어, 이 보육원에서 장애 판정을 받은 이분들 무연고인 경우도 꽤 많았습니다. 거주시설에 계신 분들이 네, 무연고인 경우도 상당히 많고요.
아, 그렇습니까?
있음에도 이제 가정에서 돌봄이 어려워서 거주시설에 계신 분들도 계시지만 어쨌든 무연고의 미성년자인 분, 장애인 분들인데 사실 현 시점에서 이분들에게 제공될 공적 돌봄 체계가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을 하거든요.
음. 네.
네, 장애인 거주시설 말고는 이분들이 지낼 수 있는 곳이 없습니다. 이분 집도 없고 부모님도 안 계시고, 네, 그러면 어떤 서비스도 받기가 어려워요.
그렇겠네요.
거주시설이 아니면.
네.
네. 그래서 인제 사실은 제가 이거를 발견했을 때 '아, 이 연구는 다 했다.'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좀 중요한 어 발견이라고 생각을 했고요.
음.
어 그래서 인제 그동안에 이제 장애인 거주시설과 관련해서 여러 논쟁들이 있었는데 인제 이러한 지점이 앞으로 장애인 거주시설이 역할과 기능이 좀 어떻게 가져가야 될지 고민을 할 때 좀 중요한 근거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자, 원가정 보육원, 거주시설, 전환주거, 독립주거 이런 유형별, 세-, 저, 유형별로 이제 아이들이 이제 성장을 해서 이렇게 자꾸 자라면서 이동을 하게 되는 그런 케이스군요. 자, 그런 어려움이 있는 사람들이 결국 가장 끝에 독립주거를 하기까지는 이게 많은 교육과 뭐 이런 여러 가지가 또 여기 수반이 돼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냥 무조건 주거만 독립시킨다고 되는 게 아니잖아요.
네, 아니죠. 그래서 그 장애인 거주시설이, 그러니까 적어도 지금 현 시점의 장애인 거주시설들은 단지 장애인분들을 이렇게 그냥 모시고 사는 거에서 그치는 게 아니고 그 자립훈련 프로그램이나 이런 걸 상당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네.
뭐 그래서 지금 아까도 말씀드렸 뒤에서 잠깐 정책할 때 말씀드리겠지만 장애인 거주시설의 어떤 그런 뭐 자립지원 정책을 통해서 효, 효과를 봐서 지역사회 독립주거 하신 분들 상당히 많거든요. 네, 그건 뒤에 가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네네. 네네. 그 장애인 거주시설이 줄어들고 있는 추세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어, 이 말씀하신 대로 이런 역할을 하고 있다면 무조건 없애거나 축소하는 게 답이 아닌 것 같은 생각을 해보는데, 그리고 또 어떤 유형이 있습니까?
네, 이제 두 번째는 이제 비유형입니다. 그 그림 사 번을 열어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네네.
네. 어, 여기서는 이제 원가정에서 아까는 이제 보-, A유형 이제 거주시설 그 보육원 같은 곳을 거쳐서 거주시설에 입소했다면 이분들은 원가정에서 바로 거주시설로 입소한 사례입니다.
네네.
물론 그리고 <clears throat> A유형과 동일하게 독립주거하는 과정에서는 전환주거, 체험원 같은 곳을 거쳐서 독립주거를 한 유형인데요.
네네.
어 인제 A 유형이랑 좀 유사한 점이 있습니다. 둘 다 인제 무여 A가 예 A 유형이 무연고 상태로 사적 돌봄이 부재했다면 B 유형 같은 경우는 부 부모님 또는 돌봐줄 가족이 있었습니다, 대부분.
네.
그런데 인제 이분들이 어 뭐 건강 악화나 경제적 어려움 등으로 인해서 인제 원가정에서 양육 부담이 생겨서 거주시설에 입소를 했다는 차이가 있고요. 어 또 하나는 아까 A 유형이 보육원에서 장애 판정을 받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분들은 이미 장애를 가족들이 인지하고 있거나 장애 판정을 받은 상태에서 인제 거주시설을 알아보고 들어갔다는 그런 차이점이 있습니다.
네네. 네. 네네. 그렇군요. 그러니까 B 유형은 아무래도 이제 A 유형보다는 상대적으로 주거 전환이 단순한 그런 차이점도 있네요.
네네.
그 외에도 뭐 특별한 사항들 이 B 유형에서 발견된 건 없습니까?
음. 어 인제 비유형과 관련해서 이제 정책적인 개입 방식을 생각을 하자면 인제 예전에 뭐 송파 세모녀 사건 이후로 인제 많이 유행어처럼 된 그 사각지대 발굴 관련 방 그러한 방식으로 접근을 하면 이 비유형과 관련된 좀 정책적인 지원이 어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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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자, 비슷하면서도 다른 특징을 보이는 게 이제 A 유형과 B 유형의 차이인데, 말씀하신 대로 어느 지점에서 개입했을 때 장애인 자립지원 정책이 효과를 발휘할 수, 발휘할 수 있을지도 굉장히 다를 것 같은데요. 또 이런 유형 말고도 다른 유형이 있습니까, 그럼? 지금 A, B 유형 말고도?
네. 어 네. 총 이제 네 가지 유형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아, 그렇습니까?
인제 요거는 C 유형입니다. 세 번째 유형인데 어 제가 기준 유형화를 위해서 기준으로 삼은 딱 그 틀, 아주 기본 틀만 거쳐간 분들입니다.
네네.
원가정에서 태어나서 장애인 거주시설에 들어갔다가 그냥 바로 독립주거로 지금 살아가고 계시는.
음, 네네.
근데 인제 물론 두 개의 사례밖에 안 되긴 하지만 이게 사례 연구니까 수는 그렇게 큰 의미 부여를 할, 할 필요는 없는데요.
네네.
이제 이 C 유형에서 나타난 사례는 대부분 연령대가 비교적 낮은 시각장애인분들이었다는 점이었습니다.
음, 네네.
인제 어 이분들 같은 경우는 거주시설에서 제공하는 자립지원 프로그램도 거의 이용하지 않았고요. 대부분 이제 안마사라는 직업을 활동을 하고 계셨어요, 두 분 다. 그러다 보니 직업 활동을 하다 보니까 인제 그 지역사회와 교류도 사-, 상대적으로 활발했고, 그리고 인제 그러다 보니 이제 어느 시점에 이, 그러니까 나이가 들면서 인제 나갈 때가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스스로 하셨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또 하나는 인제 그 자립한 동료들을 보면서 아, 저 친구도 나가서 저렇게 잘 사는데 나도 잘 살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하면서 이제 독립주거를 한 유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음. 네네. 자, 이제 마지막으로 그럼 D 유형을 소개해 주셔야 되겠네요.
네, 그 그림 여섯 번째인데요. 어, 여기서는 이제 원가정에서 보육원 A 유형과 같이 이제 보육원 등을 거쳐서 거주시설에 입소는 했지만 거주시설에서 전환주거 없이 독립주거한 형태입니다. 이제 한 개 사례만 해당이 되긴 했는데요.
어 인제 이 D 유형 같은 경우는 사실 이제 이런 이 주거의 전환의 특성 말고는 이게 이렇다 할 큰 특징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이게 다만 이제 한 사례다 보니까요.
네네.
근데 이제 다만 이분 같은 경우는 어 본인 말씀으로는 내가 자립 의지가 되게 크 컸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앞에 인터뷰할 때는 뒤에 가서는 뭐 되게 또 이렇게 두려 많이 두려워했다고도 또 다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네네.
좀 이제 양가 감정 같은 게 있으셨던 것 같은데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제 거주시설 이런 경우에는 이제 거주시설 종사자분들이 인제 어떤 탈시설 정책 그 일환으로 이제 어떤 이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긍정적인 지지나 어떤 적극적인 지원을 통해서 결국에는 이제 독립 주거로 형태로 살아가게 된 그런 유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네. 자, 이제 네 가지 유형에 대해서 쭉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D 유형은 원가정, 보육원, 거주시설, 독립주거. C 유형은 원가정, 거주시설, 독립주거. 또 B 유형은 원가정, 거주시설, 전환주거, 독립주거. 그리고 A 유형은 어딨죠? 네, 원가정, 보육원, 거주시설, 전환주거, 독립주거. 이렇게 어느 단계 단계를 거쳐서 갔느냐를 이제 유형별로 지금 분석을 해주신 건데, 이 유형별로 다 장단점은 있는 거겠죠?
장단점이라기보다는 어
네네. 특징이라고 예, 얘기해야 될까요, 그럼?
네네. 특징이 좀 다른 거죠.
네.
그리고 인제 이 이렇게 주거를 중심으로 이분들이 어떻게 지내왔나를 살펴본 이유는 아까도 서두에 잠깐 말씀드렸지만 어 이분들이 그 주거가 전환될 때마다 왜 주거가 전환됐는지 그 사유들을 다 물어가면서 이거를 이야기를 들은 것이거든요.
음, 음, 네네.
그럼 이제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그런 어떤 정책적인 개입의 지점들이 다 다르게 나타나게 될 것 같습니다.
네네.
예를 들면 그 시각장애인 같은 경우는 어 거주시설에서 지역사회로 나올 때 그 어떤 자립지원 정책이 제일 뭐 그 크게 필요는 없게 되는 거죠. 예를 들면 안마사 자격증이 없는 분 같은 경우는 안마사 자격증을 딸 수 있게 지원을 해 준다든가 어 지원주택이나 이런 뭐 청약을 통한 공공임대주택 같은 거 마련하는 정도만 해 드리면 시각장애인분들 같은 경우는 독립주거가 훨씬 수월하게 되는 거죠.
네네.
이렇게 그래서 어떤 유형별 특징, 장애 장애별 특징에 따라서 그 지원 정책이 좀 달라져야 한다는 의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네. 음. 네네. 개입 시점이 어느 시점이냐에 따라서도 유형의 크게 역할을 나누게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말씀을 쭉 듣다 보니까.
네네네. 맞습니다. 네네.
자, 그러면 이제 뭐 어떤 점들이 이분들을 독립하겠다는 결심과 이어지게 하는 동기가 되나요?
어 보통 인제 이 거 이러한 유사한 연구들은 많습니다. 요 지 고 질문하신 부분에 대해서 인제 거주시설에서 소위 말해서 탈시설 영향 요인이라는 연구들이 인제 최근에 비교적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인제 저희 연구에서는 어 일단 자립지원 정책 그리고 이제 장애인 당사자의 자립의지 모두가 이제 중요한 서로 좀 영향 관계하는 그런 것으로 이해를 했습니다.
네네.
그래서 장애인 당사자의 이제 자립 의지가 사실 제일 중요한 부분이기도 하거든요.
음, 그렇겠죠.
자립 의지가 전혀 없는 분을 계속 지지한다고 해서 이게 갑자기 생기진 않으니까요. 그 기본적으로 최소한의 자립 의지는 있으셔야 되는데 어 이러한 당사자의 자립 의지가 인제 거주시설이나 뭐 아이엘도 포함되고요. 이런 이들을 이제 중심으로 하는 자립지원 정책으로부터 이제 직간접적인 영향을 받아서 이제 강화되면서 독립주거를 했다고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예를 들면 장애인의 자립을 위한 정서적 지지나 어떤 실질적인 뭐 자립지원 이런 프로그램들이 직접적인 효과라고 한다면 어 아까 말씀드린 잠깐 말씀드렸지만 이미 자립해서 살아가는 동료들을 보면서 영향을 받는 어떤 간접적인 효과도 있었거든요.
음. 음.
그래서 대부분 인터뷰한 분들 중에 거의 절반 이상이 어 "왜 나오고 싶었어요?"라고 여쭤봤을 때 어 자기 같이 뭐 그 십 년 넘게 뭐 길게는 뭐 이십 년 가까이 같이 살던 동료가 먼저 나가서 사는 걸 보니까 어 너무 좋고 부럽더라.
음.
근데 어 나랑 같이 있던 친구 그 동료니까 '어 쟤가 나가서 잘 사네? 그럼 나도 잘 살 수 있지 않을까?'라고 이런 영향 받는 것도 되게 중요한 포인트였거든요.
음.
네.
네. 그러면 이제 이런 경우는 없습니까? 지금 이제 다 아, 일 인 위주의 그 주거 전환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십 년 동안 같이 있었고 내가 독립할 의지가 있는데 먼저 나간 A라는 친구가 내가 너무 마음이 들고 하니 A라는 친구와 같이 살 수 있게 독립할 수는 없나요? 뭐 이렇게 물어보면 어떻게 됩니까?
어 그건 그 당사자의 선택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그거는 네네.
아, 그렇습니까?
그러니까 예를 들면 지금 인천시에서 제공하는 지원주택 같은 경우는 이제 기본 원칙은 일 인 일 실을 원칙으로 하는데요.
음, 네네, 네네.
뭐 가족 같은 경우는 같이 살 수 있기도 하고요. 만약에 이제 지원주택에서는 그렇게 살기가 어렵지만 꼭 지원주택에만 살 필요는 없거든요, 장애인분들이.
그렇죠.
그냥 그리고 그분들이 지원주택 이외의 주거 형태를 구하려고 할 때 주거전환지원센터나 뭐 아이엘도 마찬가지고요. 지원을 해 드립니다. 동행 서비스를 드려서 집을 구하는 데 도움을 드리기 때문에 같이 살고 친구 살고 싶은 친구분이 있으면 뭐 센터를 통해서든 뭐 아이엘 센터를 통해서든 그건 충분히 가능한 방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네네. 그렇게 살면은 마음에 맞는 친구이기 때문에 삶의 질이 좀 더 향상되지 않을까 싶고 독립하는 데도 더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자, 이제 뭐 마지막으로 두 번째 시간 마무리해 주셔야 되는데 오늘 마무리를 하시면은 마지막 시간에는 역시 뭐 정책 제언을 해 주실 예정입니까?
네네. 마지막에는 이제 정책 제언과 함께 최근에 그 본회의를 통과한 장애인 지역사회 자립 및 주거전환 지원에 관한 법률에 대해서도 간략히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네네. 자, 이제 마무리할 텐데요. 못하신 얘기 있으시면 마무리로 한 말씀 해주시면서 프로그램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네.
없으시죠?
뭐 특별히 네.
<laughs> 자, 오늘 얘기는 여기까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인천사회서비스원 정책연구실 이웅 연구위원님과 함께 얘기를 나눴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